사월 십삼일 수요일 덴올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이 불소도포, 치면세마, 치석 제거 등과 관련된 요양급여의 적용 기준 및 방법에 관한 세부사항 일부 개정을 고시했습니다. 이번에 개정되는 항목은 치과에서 불소를 이용한 치아 우식증 예방처치의 급여 기준과 치면세마를 하나에서 두 개 치아에서 시행하는 경우의 수가 산정 방법 등입니다. 치협행정규제 간소화 특별위원회가 지난 오일 회의를 열고 개원가의 과도한 행정부담 완화를 촉구하는 서명문을 정부에 전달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서명문에는 대표적인 행정부담 사례로 비판받아온 진단용 방사선 안전관리 책임자 교육에 대한 내용이 담길 전망입니다. 국민건강보험 일산병원 연구소가 최근 발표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비엠아이 지수 삼십 이상 과체중에 해당하는 사람일수록 구강암 위험 노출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과체중은 흡연보다 구강암 발생에 더 치명적인 요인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치과의료정책연구원이 백 번째 연구용역 발주를 달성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김영만 정책연 원장은 앞으로도 연구용역 수탁과 발주 사업을 활발하게 진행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구강악 안면외과 네 개 단체가 엠비엔에 대한 언론중재위원 제소와 법적 조치 과정을 기록한 백서를 발간했습니다. 구강악 안면외과 네 개 단체는 치과의사의 진료 영역 왜곡이 다시는 발생하지 않도록 해야 한다는 차원에서 이번 백서를 발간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보건복지부가 한국보건복지인재원에서 제이십일 차 이용자 중심 의료혁신협의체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회의에서는 불법 의료광고 모니터링 현황과 비대면 진료의 향후 추진 방향 등을 논의했습니다. 충치예방연구회가 지역사회에서 활동하고 있는 치과대학 및 치위생학과 동아리를 대상으로 지원 사업에 나섰습니다. 선발된 열 개 동아리는 껌 저작의 효과와 충치 예방을 위한 자일리톨 활용 등 콘텐츠 개발 및 홍보 활동을 펼치게 됩니다. 충남 부여군 보건소가 구강질환 예방을 위해 열다섯 개 민간 치과의원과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군 보건소는 지역 주민들에게 불소도포와 스케일링 등 구강의료 서비스를 지원할 예정입니다. 서울치의학교육원이 이십 인 이상 치과를 위한 커스터마이징 중간관리자 과정을 실시합니다. 이번 과정에서는 서영림 총괄 매니저가 연자로 나서 직원 채용 및 원내 교육 등 다양한 강연을 펼칠 예정입니다.
경희대학교 의료원과 카카오 엔터프라이즈가 미래 의료를 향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양측은 에이아이를 기반한 의료 플랫폼 연구를 공동 개발할 방침입니다. 울산 축산농협과 디지털 삼육오 치과의원이 구강건강 증진을 위해 상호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디지털 삼육오 치과의원은 울산 축산농협의 직원 및 가족들의 치과 진료를 지원할 예정입니다. 연세대학교 일반대학원 치위생학과에서 이천이십이 학년도 일반전형대학원 석사와 박사, 석박사 통합과정 신입생을 모집합니다. 원서 접수 기간은 사월 이십이일부터 이십구일까지로 접수 및 문의는 연세대 일반대학원 홈페이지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덴올뉴스는 치과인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경조사, 인사동정, 봉사활동, 각종 행사 소식 등 치과계에 공유할 어떠한 소식도 좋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메일이나 전화로 제보해 주시면 덴올뉴스에 반영 가능하고 우수 제보자에겐 소정의 상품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덴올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곰탕은 팔천 원.
특곰탕은 만 원?
특곰탕은 뭐가 다른겨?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하면 좋은겨?
아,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오스템 임플란트.